안녕하세요, 송원입니다. 오늘은 또 안동 예끼마을에 왔어요. 아, 안동이 양반들만 많이 산다고 하는데 정말 한옥이 아주 그대로 복원 잘 돼 있어 가지고 어, 좋네요. 정성이 산다는 집, 뭐 이 집은 판서라고 돼 있네. 판서. 저 앞에는 안동호수, 안동댐이죠. 안동댐. 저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왔는데, 아, 조용한 그 안동 예끼마을. 음, 여기 뭐 정승, 판서, 뭐 고관들 많이 살고, 어, 그래서 한번 촬영을 해보는 겁니다. 우리 송원이가 오늘 또 대전에서 여-, 안동까지 날라왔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집을 잘 졌는지 옛날 분들이. 예. 음. 감상해 보세요. 안동 예끼마을. 아, 오늘이 십이월 이십이일, 이제 며칠 안 남았지요. 이천이십사 년도 안동에 와서 어, 예, 문화단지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관광객은 많지 않은데, 음, 너무 좋아요.
저 앞에는 안동호수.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